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면 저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삼 년 정도 한 다음에 일본에 취업한 취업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간략하게 어떤 타임라인으로 제가 일본에 취업을 하게 됐는지 그거를 간단하게 개요처럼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본 취업은 정답이 없습니다. 미리 정답이 없고 제가 경험한 거를 말씀드리는 것뿐이기 때문에 전혀 다른 방식으로 취업하신 분들도 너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제가 좀 이 정석적인 일본 취업이랑은 좀 거리가 먼 방식으로 취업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처음 시작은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월드잡플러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거 한국 사이트인데 여기서 그냥 그때는 제가 한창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필 받아서 지원을 했어요. 그래서 역시나 준비가 이때는 많이 미흡했기 때문에 회사 일도 바빴고 당연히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좀 잊고 살다가 제가 미리 신청해 놓은 JLPT 시험이 있었어요. 그게 십이월에 시험이 있었는데 사실 이때 공부를 거의 안 했다 수준이 아니라 그냥 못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공부했던 거 이천이십 년쯤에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쯤에 열심히 공부했던 그 지식을 가지고 정말 시험을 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떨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이엘피티를 쳤고, 뭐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이엘피티가 기적적으로 커트라인이 백 점이잖아요. 이게 과락이 없다고 쳤을 때 백이 점을 맞아서 합격을 합니다. 그래서 운이 좋았고 그 결과를 받았을 때가 제가 아마 일월쯤에 받았을 거예요. 결과를 일월쯤에 받고 이월에 회사를 그만둡니다. 이월에 제가 회사 관련 일을 모두 끝마치게 되고 제가 회사 일이 바빴어가지고 준비를 못했던 거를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준비를 시작을 해요. 당연히 이직을 하려면 이력서가 있어야겠죠. 이력서 플러스 저 같은 경우엔 경력직이기 때문에 이제 경력기술서라는 것도 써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해야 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삼 년 동안 회사에서 열심히 만들었던 거를 잘 정리를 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일이 이월과 삼월 사이에 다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던 서류를 정리를 하면은 일단 당연히 이력서, 그리고 언어 자격증들. 저 같은 경우엔 토플이 있었는데 제이엘피티랑 같이, 사실 당연한 얘기지만 토플은 필수 아닙니다. 이거는 뭐 있으면 좋겠죠. 저는 토플과 JLPT N1을 가지고 이제 언어 자격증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경력기술서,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예술기획 제작 쪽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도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게 포트폴리오를 제외하고는 이력서랑 경력기술서는 어느 정도 정해진 폼이 있어요. 일본은 그래요. 한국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한국은 막 캔바나 이런 사이트에서 뭐 양식을 받아다가 하는 제 친구들, 후배들, 선배들도 많이 봤습니다만 일본은 일- 일본도 사실 뭐 양식이 뭐 국가에서 정해놓은 그런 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얼추 비슷합니다, 다. 오히려 이거는 편하죠. 뭐 억지로 이력서를 막 예쁘게 꾸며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엔 또 예술기획 쪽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력서가 못생기면 좀 이슈잖아요. 그래서 한국 회사를 지원을 할 때는 이런 걸 신경을 좀 써야 할 것 같은데, 일본 회사는 애초에 이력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해진 폼이 있으니까 굳이 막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용은 중요하겠죠. 이거는 나중에 제가 어떻게 서류를 썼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에서 한 번 더 자세히 말씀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월에서 삼월이 지나고 삼월부터 다시 지원을 시작합니다. 시월 달에 다 안 됐던. 저는 한국에도 사람인이나 뭐 잡코리아나 이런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취업 플랫폼. 근데 저는 그거를 이용을 안 했어요, 처음에는. 왜냐면 너무 확실한 일지망부터 오지망 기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굳이 그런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고 제가 직접 회사 사이트들 다 찾아서 그쪽에 메일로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 그 회사에 뭐 정해진 내는 폼이 있겠죠. 그런 걸로 일지망부터 오지망까지 지원을 했는데 정말 다 떨어집니다. 이게 사실 최종 면접까지 갔던 회사도 있었는데 네, 제가 부주의해서 이거는 떨어지게 됐습니다. 아마 뭐 제가 부주의하지 않았더라도 떨어졌을 수도 있는데 좀 어이없는 실수로 떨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각이 나죠. 이거는 나중에 제가 면접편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 다 떨어졌을 때가 오월 중순쯤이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이때 잠깐 좀, 음, 잠시 정신이 나, 나가 있었다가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일본에도 사람인이나 잡코리아 같은 플랫폼이 있을 것이다. 이게 없을 리가 없다. 저는 이거를 이때서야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이나비 텐쇼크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일본에서는 저희가 보통 이직이라고 얘기하는 그거를 전직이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텐쇼크, 마이나비 텐쇼크라는 사이트에서 지원을 시작합니다. 뭐 사람인 잡코리아도 그렇듯이 그냥 제 서류들을 업로드하고 이제 뭐 연락을 제가 받을 수도 있고 제가 지원하는 경우가 더 많겠죠. 정말 많은 곳을 지원을 했어요. 여기서도 한 다섯 군데 이상은 지원을 했던 것 같은데 많이 떨어지다가 이제 오사카에 있는 한 회사에서 연락이 먼저 옵니다. 이건 제가 지원한 게 아니라 연락이 와서 여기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 줄도 모르고 일단 연락을 받았으니까 그때부터 막 체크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제가 원래 했던 일과의 연관성이랄까요? 그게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어, 이 회사 너무 괜찮다 싶어서 면접을 보자는 거에 응해서 일 차 실무자 면접을 보고 이 차 임원 면접을 보고, 아 물론 다 온라인으로 했습니다, 이거를. 그러다가 칠월에 오사카에 대면 면접을 보러 오라는 연락을 받아서 교통비를 받고 오사카로 비행기를 타고 날아갑니다.
그래서 면접을 본 그날에 내정 통보를 받습니다. 그래서 네, 이 회사에 최종 합격을 했는데 사실은 도쿄 쪽에 이 회사는 제가 지원한 회사인데 한 회사에 또 최종 합격을 했어요. 한 일주일 간격으로. 그래서 뭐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오사카 회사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오사카 회사 이야기만 할 거지만 기업을 하나만 붙으면 사실 고민할 게 없는데 두 개 이상 복수의 기업을 붙었을 때는 아무래도 정말 딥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선택이 옳다거나 그런 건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준으로 회사를 골랐는지 말씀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말에 이런 일련의 과정이 다 끝나서 팔월 초쯤에 취로 비자, 그 취로 비자 발급을 위한 서류를 팔월 초에 보냅니다. 그러면 그쪽에 행정서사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서류를 검토를 해서 뭐 일본 입국관리국, 일본 이민국 이런 곳에 서류를 제출을 하셔서 비자 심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게 팔월 초에 이미 시작을 했었는데 오늘 제가 이걸 찍고 있는 날이 십이월 이십육일이죠. 네, 그래서 저는 아직도 지금 서울 이런 이유 때문에 해외로 이직할 때 직장을 다니는 채로 준비하나 봅니다. 비자 발급이 길어지면 일 년 이상도 걸릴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은 저처럼 곤란해지지 마시고 웬만하면 퇴근하고 이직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게 정말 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자는 아직 미정입니다. 그래서 네, 이 영상의 제목이 A부터 Z가 아니라 A부터 Y입니다. 아직 비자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까지 나중에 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타임라인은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 일본 취업 타임라인은 진행이 됐었습니다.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죠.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자세히 말할 수 있는, 아, 제가 처음에 시작했다고 했던 그 이 일본 취업이 시작이 되려면 일단 제이엘피티가 시작이 돼야겠죠. 제이엘피티와 이력서를 어떻게 적었는지, 이거는 취업자분들, 저처럼 이직자 말고 취업자분들도 이거는 당연히 준비를 해야 되는 거라서 이거를 다음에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